두 번째 소식은 정부 이사 관련 소식이고요. 중국의 상무부 그리고 농업부장이 어, 교체 수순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. 그런데 역시 뭐 예상대로 시진핑의 측근들이 중용되고 있는데요. 어, 구체적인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 중국의 고위급 인사 세대 교체가 일어나고 있다. 그런데 모두 시진핑 측근이다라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상무부에는 그 왕원, 왕원타오라고 하는 사람이, 그 다음에 어, 네, 중국의 고위급 인사 세대 교체가 일어나고 있다. 그런데 모두 시진핑 측근이 중용되었다라는 소식이고요. 어, 고위급 인사라고 했는데 이 사람들 중국에서 부장이라고 하면은 장관급 인사죠. 상무부와 농업농촌부의 어, 각각 왕원타오, 그 다음에 당런젠 이 두 분이 선임되었다는 내용입니다. 원래 이 두 분은 각각 헤롱장성의 성장과 깐수성의 성장을 선, 그, 역임하셨던 분들인데요. 두 분 다 시진핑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왕원타오 상무부장 내정자 같은 경우에는 과거 시진핑 주석이 상하이에서 일을 할 때, 상하이시 정부에서 일을 할 때, 어, 직접 손발을 맞춘 경험이 있고요. 당런젠 같은 경우에는 직접 이렇게 교류한 경험은 없지만 사실 중앙재경 영도소조 판공실, 중국의, 어, 영도소조라는 거는 각 산업 분야의 가장 중요한 정책을 만들어내는 기관을 얘기합니다. 여기서 십 년 정도 재적, 재적, 재직할 때 시진핑의 경제책사, 재경 영도소조는 경제 정책을 만들어내는 곳이죠. 여기에, 어, 가장 그 경제 분야의 싱크탱크라고 할 수 있는 류허 부총리에게 농촌 경제 브레인으로 지목됐던 사람입니다. 아시겠지만 중국은 농촌 인구가 굉장히 많고 그 농촌 인구의 여러 가지 문제들, 그걸 삼농 문제라고 합니다. 어, 이 삼농 문제, 농촌, 농민, 농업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책사로 지목이 됐던 사람이기 때문에 앞으로, 어, 시진핑 정권의 어떤 그런 권력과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실제적으로 중국에, 음, 내재되어 있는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인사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